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진입니다. 오늘은 김해에 공연을 하러 왔는데 여기 게스트가 있어요.
안녕.
일리입니다.
<laughs> 일리다.
<laughs> 일리 있다. 뒤에 일리 있다. 아무튼 오랜만에 공연 화장을 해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굉장히 어색하다. 촬영 자체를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무튼 씻고 나와서 스킨케어를 다 했고 이 친구는 부득이하게 뒷모습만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laughs> 베이스부터 간만에 나왔죠. 베네피트 포어페셔널이에요. 오늘 다행히 해 떴다, 지은아.
진짜?
오늘 김해에 야외 공연을 하는데 아침에 비가 천둥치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근데 오후 되니까 하늘이 좀 많이 갰어요. 오늘 수중전 할 뻔했는데 <laughs> 다행히 날씨가 갰네요. 진짜 다행이다. 그래서 오늘 일기예보에 비 온다 그래서 워터프루프 <laughs> 메이크업 하려고 다 챙겨왔는데 너무 다행인 것. 생각해보니까 눈썹 정리를 하나도 안 했어. 내 공연 메이크업 특성상 화장을 엄청 진하게 해야 돼가지고 무대가 엄청 넓은 게 아니라 깊더라고요.
응, 맞아.
그래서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이랑 완전 다를 것 같아서 그냥 재미삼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공연 나온 김에 눈썹 정리를 대충 했습니다. 숙소는 모텔인데 빛이 굉장히 좋네요. 공연을 아주 하게 된 건 아니고 객원 멤버로 도와주러 왔어요. 오늘 하는 행사는 봉하마을에서 진행이 되고요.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생신을 축하하는 기념 겸 봉하마을에 귀향하신 지 십 주년 되는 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념으로 공연을 하는데 저희 팀 말고 조관우님, 공민지님, 뭐 설하윤님, 그리고 김해시 합창단인가? 온다고, 하, 온다고 했어요. 아, 지금 쓰는 거는 매일 쓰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메이크업 베이스 바닐라 그린 컬러예요. 이건 다이소 뿔족 퍼프입니다. 뭔가 행사 분위기가 가늠이 안 되지 않아? 되게 밝은 분위기라고 하는데
엄청 밝진 않을 것 같아.
그치? 항상 그 봉하마을에서 노무현 대통령님 생신 기념 행사를 하긴 했다고 했는데 올해가 처음으로 좀 밝은 분위기로 하는 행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노래 나온 거 듣고부터 울컥했어. 상록수 들을 때. 그치?
상록수? 어, 울려 퍼질 때.
음. 그다음에 이니스프리 스마트 드로잉 컬러 코렉팅 살구피치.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로 잡티 한 번만 더 가릴게요. 아, 어제 진짜 오랜만에 공기를 했거든요? 세 판 했는데 세 판 다 졌어요.
발렸어.
나 진짜 다음에 만날 때까지 나 공기 연습해온다.
이따 한 번 더 해, 언니.
아, 그래. 한 번 더 해. 아니, 애들이 공기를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옛날에 공기 정말 잘했거든?
공기? 언니 근데 잘하는데 인숙 언니하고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가만 보면 지은이가 날 잘 매긴단 말이야. 되게 칭찬을 해주는 것처럼 매겨. 인정?
인정. <laughs>
아유. 브이디엘 퍼펙팅 레스트 파운데이션. 이게 그나마 제일 안정빵이라서 갖고 왔어요. 아, 안전빵. 쓰다 보면 얘가 제일 무너짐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쓰는 파운데이션들 중에서는. 오늘 날씨도 습하고 화장을 오래 유지해야 돼서 대기 시간이 길어서 오래 유지해야 되니까 제일 안전한 애로. 아, 간만에 두꺼운 메이크업 하는 것 같아.
까먹었죠?
응, 내가 무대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 그리고 제가 휴가 갔다 와서 얼굴이 엄청 많이 탔어요. 평소보다 지금 엄청 파운데이션이 밝은 것 같아요. 목까지 발라줍니다. 올 여름에 휴가를 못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주말마다 놀러를 간 거예요. 워터파크도 캐리비안베이랑 오션월드 다 가고 계곡 가고 바다 가고. 그리고 올해 유난히 햇빛이 너무 셌던 것 같아.
맞아.
제가 원래는 피부가 좀 빨갛게 익는 편인데 거의 처음으로 그을린 것 같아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이 맞는 색깔이 없어요. 안 그래도 피부보다 밝게 화장하는 편인데 피부가 더 타가지고 갖고 있는 파운데이션이 다 밝아져가지고 바디까지 다 화장해야 될 것 같은데? 얼굴이 굉장히 하얘졌습니다. 음, 귀신 같아, 달걀 귀신. 다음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건데 스킨푸드 피치 뽀송 멀티 피니시 파우더. 요새는 화장을 너무 안 하니까 하는 것도 귀찮고 친구들 만날 때도 워낙 잘 안 하고 다녀가지고 하게 돼도 제일 간단한 것만 써서 거의 쿠션 종류를 쓰거나 아니면은 마무리감이 뽀송한 파운데이션만 썼거든요. 그래서 파우더 처리를 잘 안 했어요. 오랜만에 하는데 오늘은 얼굴 전체적으로 다 덮어줄 거예요. 그리고 내장된 퍼프 이용해서 덜어주고 contouring 안 했다. 어쩔 수 없죠. 그냥 위에 해야죠. 뭐 어떡해. 원래는 파우더 처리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진짜 오랜만에 했어요. 닥터자르트 비비메이트 컨투어 삼 번 bronzing 컬러예요. 얘로 턱을 되게 진하죠? 근데 무대 메이크업은 진하게 해야 보여서 이목구비를 뚜렷하게 해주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안 그러면은 진짜 얼굴이 보이지가 않아요. 저 멀리서. 맨 뒤에 앉아 계신 관객분들까지도 내 턱선을 보여드려야 되기 <laughs> 때문에. 코 쉐딩을 해줄 건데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백일 컨투어 듀오, 컨트, 컨투어 듀오. <laughs> 발음 진짜. 그래서 콧대랑 코끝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는 손으로 블렌딩 해줍니다. 코를 만들어주고 반대쪽 하이라이트 부분으로 양감을 줄게요. 하이라이터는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서 한 번 더 해줄 거여서 아이 메이크업 먼저 해줄게요. 오늘은 네이키드 투 팔레트 쓸 거예요. 이 컬러, 여기 뭐지? 티즈? 티즈 컬러를 사용해서 내장된 브러쉬로 발라볼게요. 눈두덩이 전체를 깔아줘요. 언더도 최대한 깊게 아이 홀까지. 최근에 얘를 샀는데 이거는 아리따움 샤인픽스 아이즈 러브 디스코라는 컬러인데 이런 사탕스러운 컬러거든요. 이걸 한번 써보고 싶은데 맨날 붉은 메이크업을 해서 이번에 안 할라 했는데 써봐야겠어. 안에 금펄이 박혀있어서 엄청 화려해요. 얘는 평소에 쓸 수가 없어서 이게 사실은 아리따움에서 살 때 이 컬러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게 마지막 남은 하나였는데 살짝 안에가 깨져 있었어요. 그래도 그냥 샀어요. 이 컬러가 이제 안 나온다 그래서 다시 네이키드 팔레트로 돌아가서 여기 끝에서 두 번째 버스티드 이 컬러로 에뛰드 포인트 브러쉬입니다. 눈꼬리 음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각존은 눈꼬리를 더 튀어줘야 돼가지고 원래 있는 눈보다 좀 더 뒤로 튀어서 이렇게 아래 일자로 빼줄게요.
눈 앞머리에도 그리고 속눈썹을 길게 붙여줄 거라 눈꼬리를 좀 더 길게 해줬어요. 뷰러 먼저 해줄게요. 시세이도 뷰러예요. 밝아서 키스미 아이라이너 점막 먼저 채워줄게요. 내가 무대를 되게 오래 안 섰잖아.
응,
어제 리허설 하는데 뭔가 되게 벅찬 거야. 무대에 있으니까.
응.
기분이 좀 이상했어. 키스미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로 앞, 앞트임을 해줄게요. 오늘 렌즈는 블루를 낄까 그린을 낄까. 오늘은 블루를 끼겠습니다. 삐아 라스트 블러쉬 피넛 블로썸으로 애교살을 그릴게요. 티가 안 난다. 여기 아까 음영 깔아줬던 이 컬러랑 섞겠습니다. 스틸라 키튼 카르마로 언더 애교살을 채워볼게요. 더샘 속눈썹이에요. 자르지 않고 통으로 붙일 거예요. 속눈썹까지 붙였어요. 속눈썹 오랜만에 통으로 붙이니까 진짜 어색하다.
불편해요?
음, 불편해. 왜 여자만 이렇게 화장을 해야 될까? 그지? 남자들은 속눈썹 같은 것도 안 붙이는데.
맞아요.
에뛰다스 플레이 백일 펜슬 팔 호로 뒤트임 라인을 점막을 좀 더 껴주고 페리페라 잉크카라로 마스카라 좀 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 끝! 팔레트에서 이 두 색상으로 눈썹 그릴게요. 눈썹이 심하게 짝짝이네. 아씨, 짝짝일 수도 있지. 사람이 어떻게 항상 완벽해, 그치?
그럼요.
짝짝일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비 안 올 날씨다.
어, 비 안 올 것 같아. 이렇게 여기는 끝났습니다. 쉐딩을 조금 더 해볼게요. 투쿨포스쿨로 턱 쉐딩. 이건 다이소에서 산 네일 파츠인데요. 오늘 이거 갖고 왔어요. 베네피트 블러쉬 바. 캘리포니아 발라볼게요. 입술은 쓰리씨 고잉라이트랑 베스트 에버 섞어 바를 거예요. 네, 고잉라이트 깔고 위에 베스트 에버를 메이크업 끝! 근데 지금 준비하는데 시간이 너무 빠듯해가지고 머리는 못하고 나갈 것 같아요. 머리도 아직 못 말렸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앞머리, 앞머리 됐고 뿌리만 대충 살려놓고 공연장 가서 웨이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행사장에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이따 봐요. 기중이에요. 지금 행사 시작했고 여기는 일곱 시 오십 분쯤 올라왔죠. 날씨가 점점 어두워지는데 비가 안 와서 진짜 다행이에요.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